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드아이 시간입니다. 아시아경제 이현우 기자와 함께합니다. 풍부한 자원과 넓은 영토를 갖고 있지만 페론주의로 상징되는 정치 포퓰리즘 때문에 여러 차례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남미의 병자라고 불렸던 아르헨티나가 최근 깨어나고 있습니다. 아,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총재가 최근 가장 인상적인 사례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아르헨티나를 칭찬을 했습니다. 구조조정, 경제 안정, 성장 이런 측면에 주목을 한 것이죠. 미국 트럼프 정부에서 정부 효율부 수장을 맡게 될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로 하비에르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스타일의 이런 개혁을 칭찬하는 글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이 아르헨티나의 사례가 모든 나라에 도움이 된다, 이런 내용의 글을 올렸습니다. 결국 이제 지출 삭감이라든지 공공개혁 이런 것을 가속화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아르헨티나 대선 현장에 가죽 잠바를 입고 전기톱을 들고 나타나서 썩은 병폐를 다 도려내겠다, 이렇게 퍼포먼스를 강하게 외쳤던 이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 전기톱 개혁, 이렇게 지금 국제사회가 부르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과연 남미의 병자라는 이 오명을 씻어내고 새롭게 남미의 강자로 거듭나게 될지 주목이 됩니다. 자, 이현우 기자, 이 하비에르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사실 뭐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좀 익숙한 인물은 아니에요.
예.
이게 어떤 사람입니까?
네, 사실 이제 아르헨티나 내에서도 이 사람이 지금 소속돼 있는 자유당이랑 정당이 군소정당입니다. 사실은 이제 자유당이 이제 상원 칠십이 석 중에 다섯 석, 그리고 하원에서는 이백오십칠 석 중 스물여덟 석만 갖고 있는 굉장히 작은 정당이거든요.
아하, 아하, 군소정당이군요.
예, 근데 이런 군소 정당에서 이제 대통령이 나왔기 때문에 대단히 큰 이변으로 지금 얘기가 아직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람은 이제 부에노스아이레스 태생이고요.
네.
버스 기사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알려져 있는데, 예, 그랬는데 이 사람은 이제 어릴 때부터 경제학에 관심이 높아가지고 영국계 대형 투자은행인 에이치에스비씨에서 이제 수석 경제고문으로도 근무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국제상업회의소의 경제장 정책을 담당하는 이제 비이십 그리고 세계경제포럼 이런 곳에서도 연구원으로 근무했었던 완전한 경제학자입니다.
아, 아버지가 버스 기사셨다. 음. 아,
그런데 갑자기 이천십팔 년에 정당인 자유당을 만든 이후에 군소 우익 정당들을 규합을 해서 이제 새로운 정당 연합을 창설을 해가지고 순식간에 대통령이 된 굉장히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아, 본인이 정당을 주도해서 창당을 하고, 그리고 그동안의 경제적인 이런 지식 이걸 바탕으로 썩은 아르헨티나를 고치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대통령 자리까지 오른 그런 인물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어쨌든 좀 군소정당인데다가 여러 가지 이력을 볼 때 새로운 주목되는 그런 인물이긴 하네요. 자, 그런데 어쨌든 이 밀레이 대통령의 강도 높은 구조개혁이 좀 성공하고 있다라고 아이엠에프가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어떤 부분에서 지금 아르헨티나의 이 밀레이 대통령의 개혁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까?
네, 무엇보다도 일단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이제 밀레이 대통령이 집권한 이후에 지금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동안 이제 통치를 한 셈인데요.
네네.
근데 거의 회생불능 상태로 알려졌었던 아르헨티나의 일단 하이퍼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평균 백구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를 넘나들었었습니다.
네.
그랬는데 그거를 지금 한 백십팔 퍼센트까지 거의 절반 가까이 줄였습니다.
아, 일 년 만에?
예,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아르헨티나 정부도 이런 뭐 고강도 구조조정, 그리고 그의 집권 이후에 십이 년 만에 예산이 흑자로 전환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일 년 만에 예산 적자, 십이 년 동안 적자였던 것을 흑자로 돌려놨다?
네, 그렇습니다.
아하.
그리고 이제 그동안 굉장히 흔들렸던 페소화 가치도 이제 안정화를 시키면서 환율도 지금 안정화 단계로 접어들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경제가 본격적으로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아르헨티나의 대표 주가 지수인 메르발 지수도 지난해 무려 백칠십이 점 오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네. 아, 많이 올라갔네요.
예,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
경제 성장률도 임기 초에 이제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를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심각했는데 지금은 연 삼에서 사 퍼센트, 아마 올해에는 오 퍼센트까지 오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 경제 성장이 기대된다. 우리나라 뭐 일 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얘기하는 거랑 견줘보면 어쨌든 아르헨티나 경제가 많이 살아날 것 같다라고 보는 데는 무리가 없군요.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성과가 그냥 이루어진 건 아니었고 정말 대선 유세 때 말씀해 주셨듯이 전기톱을 들고 다녔듯이 공공부문에 대해서는 굉장히 과감한 긴축 프로그램을 벌였는데요. 공공부문 근로자만 지금 삼만 삼천 명 이상을 해고를 했습니다.
아하.
그리고 연금 인상안과 같은 포퓰리즘 정책들도 모두 부결시켰는데요. 그런데 한편에서는 또 이제 임업이나 관광, 에너지, 철강과 같은 아르헨티나의 주력 산업에는 이제 대규모로 이억 달러 이상 투자한 기업들은 법인세를 또 십 퍼센트포인트씩 인하를 해주는 투자 촉진 정책을 이제 활발히 이어나갔습니다.
네.
이러한 정책들로 이제 경제 선순환 구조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아르헨티나의 대외 신인도가 많이 살아났고요. 아이엠에프를 비롯해서 다른 나라들의 외채 상환 시기도 많이 조정을 할 수 있게 돼서 이것이 가장 큰 공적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밀레이 대통령의 개혁, 이 공공부문의 구조 개혁, 이것이 특히 국제사회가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현우 기자도 얘기했지만 공공부문에서 부처 숫자 자체를 열여덟 개 부처를 아홉 개로 그냥 절반으로 확 줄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이 전기톱으로 진짜 부처를 자르는 거랑 똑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공무원들도 공공부문 근로자 삼만 삼천 명 해서 전체적으로 한 칠만 명 줄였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 일 년 동안에 엄청난 개혁을 한 건데 또 그만큼 또 여러 가지 또 부작용도 있을 수가 있겠죠. 지금 이현우 기자 마찬가지로 쭉 이런 개혁을 했지만 뭐 실업률과 빈곤율은 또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갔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이런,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건 어떻게 봐야 되나요?
네, 워낙 짧은 기간에 지금 극약 처방처럼 내려진 구조조정이기 때문에 후폭풍도 만만치 않은데요.
네.
지금 고용의 상당 부분을 공공부문 근로에 그동안 의존을 했었던 아르헨티나는 실업률이 지금 다시 칠 퍼센트대, 이제 팔 퍼센트대 가까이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네.
빈곤율도 다시 이제 오십사 퍼센트를 넘어가게 된 상황이어서 빈부격차도 더욱 극심하게 됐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밀레이 정권의 지지율은 생각보다 굉장히 높아서 여전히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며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애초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제학자 출신의 또 정파도 소수 정파다 보니까 이런 우파 자유주의 정당이 과연 남미 사회에서 견뎌낼 수 있을까? 이런 우려들이 많았었는데요.
아, 음,
그런데 생각보다 계속 장기 집권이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아르헨티나 국민들도 이제 경제가 확실히 달라지는 걸 실감을 하면서 여전히 높은 지지를 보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게 참 얼마나 이런 것들을 장기적으로 구조개혁을 잘 가져갈 수 있느냐, 그리고 그 과정에서 민생, 경제가 좋아지는 것을 체감할 수 있는 이것을 얼마나 계속 유지, 확대 강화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이 상당히 좀 과제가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이른바 dollarization이라고 불리는 자국 통화의 달러화 대체 정책, 이게 이제 밀레이 대통령이 굉장히 강하게 어떤 구조조정 정책과 함께 이걸 또 추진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당장은 이게 아르헨티나 경제를 안정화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길게 봤을 때는 좀 불안 요소도 있다. 이른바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다. 이런 평가를 하는 사람들도 좀 있던데요.
네, 이게 dollarization은 사실은 이제 이 아르헨티나에서만 추진하고 있는 정책은 아니고요. 실제로는 남미의 상당수 국가들이 자국 통화 대신 달러를 법정 통화로 쓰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에 비트코인을 또 법정 통화 중 하나로 발표를 해서 화제가 됐던 엘살바도르, 예, 그런 같은 나라들이 대표적인 달러화 사용 국가인데요.
아, 비트코인을. 아,
이 정책은 사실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져서 자국 통화로는 소비자들의 구매력을 도저히 살릴 수 없는, 한마디로 국가 경제가 마비 상태에 이른 국가들에서 극약 처방으로 내리는 정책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근데 자국 화폐 사용을 사실상 포기하고 건전한 다른 나라의 화폐를 당장 도입하면은 경제는 이제 바로 좋아지긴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될 경우에 dollarization이 마냥 좋은 건 아닌 것이 자국 화폐 사용을 아예 포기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미국 연방준비제도와 같은 이제 미국 정책이 변할 때마다 금리 정책이 변동돼서 달러 가치가 이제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마다 그 충격 여파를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바로바로 영향을, 그 미국의 영향을 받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뭐 한국은행처럼 바로 미국 달러 가치 변동에 따라서 금리 정책을 변동을 시켜서 아니면 금리를 고정을 해가지고 이제 환율 방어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비기축 통화국이면서 소규모 개방 경제를 가지고 있는 이런 중진국들의 경우에는 과연 이 통화 정책의 독립성을 포기를 해야 될 것인가, 이걸 놓고 딜레마들을 많이 느낀다고 하고요.
음. 네.
이거를 보통 이제 트릴레마라는 용어까지 사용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아르헨티나로서도 뭐, 어, 여러 가지 향후의 걱정, 우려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일단 당장은 이 밀레이 대통령의 정책이 일정한 효과를 보고 있고, 어, 빈곤율도 올라가긴 했지만 이게 또 올해 경쟁 성장률 막 올라가고 이러다 보면은 또 좀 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좀 아이엔지 상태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지금까지는 잘 하고 있는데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거다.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뭐 아르헨티나의 사례를 아이엠에프도 칭찬을 하긴 했지만 이게 모든 나라에 다 아르헨티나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우리도 뭐 강도 높은 다 구조조정하고 우리도 우리 통화 중심으로 가야 된다 막 이렇게 똑같이 할 수는 없겠죠. 어떤 나라든 간에 뭐 귤이 이른바 회수를 건너면 탱자가 된다 했듯이 우리나라도 아르헨티나의 이런 밀레이 대통령의 경제정책, 우리가 배울 바가 무엇인가, 우리 상황에 맞게 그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우리나라 경제정책과 관련해서 밀레이 대통령의 이런 정책 흐름 좀 배울 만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뭐 우리나라에 말씀해 주셨듯이 경제정책 자체는 우리나라는 이제 중진국을 이미 넘어서 선진국 경제체제로 접어든 국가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머스크 씨이오도 감탄을 했듯이 고질적인 정부의 비효율성을 뜯어 고치고 방만 경영을 축소하는 데는 전 세계적인 모든 나라들이 아마 참고 사례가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청년 실업률이 워낙 높다 보니까 공공부문 일자리를 굉장히 많이 늘린 나라 중에 하나고, 뭐 이로 인해서 가계부채와 정부 부채가 동시에 굉장히 급증하는 상황이란 건 이제 여러 나라들의 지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우리 경제 상황도 이제 아르헨티나의 사례를 따라서 이 정책이 좀 참조를 한다면 도움이 될 것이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부의 비효율성을 어떻게 개선해서 효율적으로 국가를 운영할 수 있는가, 그리고 부처마다 나뉘어서 좀 이른바 방만하게 운영되는 복지 재정 이런 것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정말 집행할 수 있을 것이냐, 이것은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또 하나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아, 이 하비에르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의 정부 부문에 대한 구조조정, 어, 이런 흐름도 일정하게 어, 우리 사회에 좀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아르헨티나, 최근에 아이엠에프가 주목한 아르헨티나의 경제개혁과 관련해서 이 밀레이 대통령은 어떤 인물이고 그가 어떤 정책을 추진하고 있고 또 그것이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지, 우리나라에 주는 함의는 무엇인지 등과 관련해 이현우 기자와 얘기 나눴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